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종이의 집 한국판에 대한 대만 기사와 종이의 집 한국판 예고편을 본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종이의 집 공동경제구역 조폐국 강도 사건을 남북이 공조하지만 대내적인 난관에 봉착합니다. 세계의 통일이 막바지에 이르렀고 세계의 최고 강도를 향한 카운트다운이 한창입니다. 넷플릭스 쇼킹 걸작 스페인 드라마 종이의 집이 종이의 집 코리아 리메이크 예고편으로 충격적인 폭로가 되었습니다. 남과 북이 더 이상 분단되지 않았고 유지태가 연기한 교수는 조폐국을 탈취해 4조 원을 훔치겠다는 대사를 날립니다. 남북한 강도단이 결성되지만 전종서가 박해수에게 맹렬히 총을 들이대고 장현주가 곧바로 전종서에게 총을 들이대는 팽팽한 내전 현장. 넷플릭스 독점 종이의 집 코리아는 총 2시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시즌 6부작의 전편이 6월 24일 전세계 190개국에 공개됩니다. 넷플릭스의 충격적인 명작 리메이크 종이의 집 코리아가 6월 24일 공개되기 전 3일 공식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교수는 사회의 불공평한 것을 타도하기 위해 공동경제구역의 조폐국에서 4조 원을 빼내자며 그녀를 초대합니다. 부자만이 더 부자가 되는 사회, 전통적인 하이탈과 강력한 화력을 지닌 이 강도단은 모든 상황을 통제했고 베를린을 현장 지휘관으로 하여 인질을 남북으로 분리하기도 합니다. 이와 동시에 북한 인민보안성과 남측 위기협상단 선우진과 차무혁도 긴급 편성됩니다. 인질을 구출하기 위한 협력부대였지만 내부에는 갑작스러운 혼란이 일어납니다. 겁에 질린 도쿄는 베를린을 향해 맹렬히 총을 들었고 나이로비는 즉시 총을 들어 도쿄를 겨냥합니다. 역시 팬들에게 긴장감을 자아냅니다. 넷플릭스의 동명 드라마를 리메이크한 작품이지만 시나리오 작가 류영재는 종이의 집 코리아가 경제 공동체로서의 남북한 관계가 높아져 국민의 신뢰와 상호협력의 필요성에 영향을 미쳤다고 말합니다. 한국 이야기는 더욱 흥미롭습니다. 유지태도 이 아이디어에 동의하며 자신있게 말합니다. 공동경제구역이라는 아이디어는 그 자체로 독특합니다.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와 함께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박해수는 며칠 전 독일 언론과 인터뷰에서 분단으로 인한 아픔을 가진 캐릭터로 베를린을 연기했는데 이 역사적 아픔을 지닌 캐릭터가 더 공감이 가는 것도 다른 점이다 라고 말합니다.
원작 캐릭터로부터 바케스는 드라마 배우이기 때문에 고전문학에 대한 남다른 취향과 열망이 있으며 사회나 평소에 보기 힘든 인간성에 대한 이야기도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망의 넷플릭스 종이의 집 코리아는 총 2시즌 모두 6부작으로 6월 24일 오후 3시 전세계 190개국을 뒤흔들 예상입니다. 다음은 한국판 종이의 집 예고편을 시청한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아무도 내 마음속의 교수와 베를린의 지위를 대신할 수 없다. 오리지널 너무 어려운데 이 티저가 보고 싶게 만들어요. 기대하면서 다르게 느꼈으면 좋겠어요. 오리지널 배우들 가산점 너무 많다. 특히 베를린. 한국판 여러분들의 분위기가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리메이크도 단순히 캐릭터와 극을 이식하는 것만이 아니라 자신만의 문화적 특성이 중요한데 통일을 배경으로 한 예고를 보면 새로운 느낌이다. 확실히 원작 드라마는 거의 따라잡을 수 없지만 최근 한국 드라마를 보면 많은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고품격 드라마도 있고 한국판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 왜 오리지널의 질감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전에 했던 티저보다 더 좋아서 방송 기대할게요. 나는 한국 드라마를 서양 드라마보다 더 많이 본다. 예고를 보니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오리지널의 배우들이 또한 사람의 마음을 깊이 파고든다. 그것 때문에 한국판은 집중해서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극이 비슷하다면 갱단 내 연애를 막아주세요. 그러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저는 한국판 도쿄가 그렇게 충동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했지만 한국판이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보러 간다는 게 장점이다. 이 배우의 캐스팅은 매우 기대된다. 기대도 되고 상처도 받기도 하는데 전자가 그렇게 성공하고 후자가 추월하기도 어렵고 이도저도 아닌 것으로 리메이크 될까봐 두렵다. 원작 도쿄는 교수를 만났을 때 교수가 그녀의 천사였다고 회상했다. 한국판 예고의 교수는 염라대왕이십니다. 이 퀄리티는 오리지널과 많이 차이가 나는데 한국판 출시로 인해 많은 한족들이 종이의 집에 관심을 가질 것 같은 느낌. 베를린 역할이 중요한 드라마인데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프리카 편도 기대돼요. 부산, 서울, 제주, 평양 등 한국 캐릭터로 바꿔야 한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스페인 원판은 명작, 하지만 한국에도 나름대로 명작이 있다. 예를 들어 오징어 게임. 그래서 아마 종이의 집은 한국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현우야, 진짜 오랜만이다. 멋있다. 한국에서 무슨 배짱으로 이걸 리메이크해? 정말 기대가 되네요. 기대됩니다. 아직 원작은 안 봤지만. 오리지널을 보고 기대했는데 다른 느낌으로 찍어도 되고 그렇다고 폄하할 필요도 없겠죠. 원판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한국판이 나오는 건 아니지 않나? 적어도 1, 2년 뒤쯤은 기다려보자. 똑같은 이야기라도 옛 추억의 원판을 보려고. 남북의 소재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 대단하다. 제발 드라마 속에서 연애 좀 하지마. 오리지널의 무거운 맛에 익숙해지다. 한국판을 보는 게 너무 익숙치 않아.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전체적으로 대만에도 종이의 집 원작 팬들이 많아 보입니다. 원작을 따라갈 수 없다는 팬들과 기대가 된다는 팬들이 섞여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원작보다 좋은 리메이크판이란 소리를 듣기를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